친구가 뭐라 그랬냐면, 와, 너 이제 진짜 병신 됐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야, 그거 다 핑계야. 그거 다 하려고 마음 먹으면 해.
노력하면 반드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어.
이런 걸 먹으니까 당뇨 걸리지.
야, 운동을 해. 기도를 해라. 해도 안 나아요. 저는 현재 크론병을 가지고 있고 비마이너라는 장애인 언론에서 칼럼니스트이자 객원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안희제라고 합니다. 병은 이천십사 년 칠월에 진단을 받았고요. 이제 그 당시에는 재수를 하던 시기였는데, 이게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간단히 말하면 면역계가 이상해져서 본인 몸에 있는 아무 세포나 그냥 공격해버리는 그런 질병의 종류인데, 면역력을 억제하는 면역 억제제라는 약을 먹어서 조절을 하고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크론병은 자가면역 질환 중에서도 이 항문부터 입까지 이어지는 소화기 전체 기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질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당뇨라는 친구를 만나서 지금 사 년째 잘, 잘 지내고 있는 당뇨 유튜버 일당이입니다. 일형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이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 자체가 되지 않아서 인슐린을 무조건 주사로 외부에서 투입시켜줘야 되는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당뇨의 대표 증상이라고 하는데 다뇨, 다갈, 다식 증상이 저에게 다 나타났어요. 당뇨가 제 삶에 찾아올 거라고 아예 상상조차 못했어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도 당뇨라는 질병을 연관시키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저는 조한진이라고 하고요. 어, 여성, 장애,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 관련 운동을 하면서 살고 있었고요. 건강이 손상된 이후로는 지금은 질병권 운동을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구 년도에 팔레스타인에 이제 현장 연대 활동을 갔었어요. 삼 개월 정도 머물다가 이제 한국에 왔는데 계속 아팠죠, 몇 년 동안. 처음에는 뭐 갑상선 암이나 이런저런 질병들을 진단받기는 했는데 그 진단만으로 제 증세가 다 설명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병들이 더 있었던 거죠. 근데 병원에서 이제 정확하게 진단을 못했고 지금은 음, 완치와 투병 사이에 어정쩡한 몸으로 살고 있습니다.
야, 운동을 해. 달리기를 하면 우울함이 나아져. 막 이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아주 건강한 완벽한 <laughs> 비장애인 남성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계속 몸이 안 좋다 그러니까 야, 운동을 해. 운동을 하니까 좋아 이러길래, 야, 운동도 그게 사람 체력에 여유가 남아 있어야 하지 라고 했더니, 야, 그거 다 핑계야. 그거 다 하려고 마음 먹으면 해.
이런 걸 먹으니까 당뇨 걸리지, 이거 먹어. 저희 일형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먹으면 무조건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어도 혈당은 올라가거든요. 당뇨인들은 셀프로 관리를 매우 잘하고 있고 자신에게 맞는 음식이 뭔지 정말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사실 혈당을 낮춰준다는 건강기능식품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제품이 진짜라면 저는 이미 노벨상을 받지 않았을까.
노력하면 반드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어. 아무리 노력해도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는 사람을 패배자로 만들죠. 저 또한 과거에 되게 많이 썼던 표현이었어요. 근데 저도 진짜 열심히 투병 생활을 했거든요. 매일 몸일지 쓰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스케줄표 짜가지고 병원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그렇게 몇 년을 살았는데도 건강이 회복되지 않았죠. 제가 원하는 만큼.
뭐 이것도 어쨌든 좋은 의도에서 나오는 말인데 기도를 해라. 어... 그럴 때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해봤자 별 도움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죠. 항상 해주는데 그게 어떻게 와닿게 해야 될지는 저도 아직 좀 감이 안 잡혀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정말 진심에서 하는 얘기거든요. 앞으로 어떤 그런 실수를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께는 그냥 그게 뭐 기도가 됐든 운동이 됐든 간에 네가 뭐를 해야 낫지 라는 문장 자체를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음 자체를 공감해주는 표현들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가 아파도 괜찮고 네가 아픈 상태로도 잘 살 수 있도록 내가 어떤 걸 서포트 할 건지.
내가 너를 이해하려면 어떤 걸 공부하면 좋을까라는 질문을 저한테 반문해주는 친구가 있었어요. 제 질병에 대한 편견을 가지지 않고 스스로 어떤 질병일지 생각해 보려고 했던 그 질문을 던져줬던 게 오히려 되게 큰 위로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 과장님께서도 해주셨던 말씀이 뭐 인슐린 주사 맞는 거 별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냥 너 시력 나쁘면 안경 쓰는 사람들 있잖아. 그거랑 너가 인슐린 주사 맞는 거랑 똑같은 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냥 내 질환을 그대로 인정해주고 인슐린 주사 별거 아니구나.
수험생활 중에 담임 선생님이 선생님의 아주 절친한 친구가 크론병 환자였던 거예요. 외출증과 조퇴증을 미리 수십 장을 끊어주셨어요. 크론병이 가지고 있을 때 너가 이러이러한 진로가 더 잘 맞을 거야 라는 식으로 진로 상담을 해주시기도 했고,
몇몇 친구들이 집에 빈방 치워놨으니까 와서 쉬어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었어요.
어떤 말보다는 그런 것들이 좀 더 기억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사회에 상당수의 사람들이 아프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아프다라는 것을 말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절대 그래선 안 되는데 일형 당뇨 학생의 저혈당을 뺏어가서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인슐린 주사를 맞는 모습을 보고 쟤 마약한다고.
대표적인 게 이십, 삼십 대 취준생들이 자기가 아프다라는 걸 에스엔에스에 쓰지 않는 것, 취업에 제한이 생길까 봐, 이미 취업한 직장인들도 인사고과에 문제가 생길까 봐 분명히 아프지만 아프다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 몸이 아프다라는 건 자기 관리 되게 못하는 사람, 이런 인식이 있죠.
취업준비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형 당뇨가 군면제 사유인데 남성분들이 그 군면제 사유를 꼭 그 취업하실 때 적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유를 사실대로 적으면 혹시나 부, 불이익이 있진 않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연수 같은 거 가면 막 그런 강사들이 와서 뭐 프로는 아프지 않다, 프로는 감기도 걸리지 않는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앞두고는 감기도 걸리지 않는다, 자기 관리하는 것도 스펙이다, 능력이다, 이런 이야기, 이런 것들 되게 흔하게 기업에서 한단 말이에요. 자기 관리의 실패로서의 질병이라는 아주 명백한 신화들을 유포하고 있는 거죠.
아픈 몸들이 자꾸 드러나지 못하는 이유는 아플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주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픈 시간과 아프지 않은 시간을 딱 잘라서 구분을 해놓고 있어요, 지금은. 저는 대표적인 사례가 질병휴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질병휴학이라는 제도 물론 도움이 되는데 문제는 그거는 아픈 사람이 학교를 다니고 있을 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아프면 휴학하고 나와서 돌아와라 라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분리정책이랑 큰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픈 사람과 아프지 않은 사람을 시간적 공간적으로 분리해버리는데, 그렇게 될 때 이 사회의 메인스트림이 건강한 사람들의 세계인데, 그러면 결국 분리된 아픈 사람들은 그곳에 진입할 수가 없고 드러날 수가 없고, 그렇게 될 때 건강한 사람들은 아픈 사람들 혹은 질병의 경험에 대해서 알 수 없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까 처음에 아플 시간과 아플 공간이 보장되지 않아서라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거꾸로 아플 시간과 아플 공간이 굉장히 뚜렷하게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배제되는 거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집과 병원에서만 아플 수 있는 거고, 허락된 시간만큼만, 이를테면 병가를 낸 만큼만, 질병휴학을 받은 만큼만 아플 수 있는 거죠.
건강한 사람만 이 사회에 살고 있는 것처럼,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병원이나 요양원에만 있어야 하는 것처럼 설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집과 병원 바깥에서 아프기를 용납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드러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우린 일터에서도 아플 수 있고 학교에서도 아플 수 있고 거리에서도 아플 수 있는데,
되게 많은 암 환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암과의 투병에서는 승리했지만 일자리를 지키는 투쟁에서는 실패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회사에서 직접적으로 해고를 하지 않지만 간접적인 해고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렇게 길게 병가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자발적이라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퇴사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아픈 사람들도 이 사회에서 직장을 다니거나 사회생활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제도가 마련되어 있는 게 사실상 아무것도 없어요, 한국 사회는. 그렇기 때문에 몸이 아프면 모든 걸 잃게 되는 거죠. 불행해지고 가난해지고.
주변에 직장인들 보면 안 아픈 <laughs> 사람 없지 않나요? 그래서 그런 건강중심주의적 관점에서 보면은 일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전 한국 사회가 건강하다라는 기준이 굉장히 높은 사회라고 봐요. 직장 생활을 하기에 무리가 없는 상태를 건강하다라고 했을 때 하루에 열 시간 노동하는 사회에서 일주일에 오십 시간 이상 노동하는 사회에서 그 노동을 다 견딜 만큼의 체력이 있는 사람만 건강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 한국은 노동 시간과 강도가 굉장히 긴 사회잖아요. 건강하다라는 기준이 높을 수밖에 없죠.
주어진 일을 시간 내에 마칠 수 없기 때문에 과로를 하잖아요. 야근을 하고. 근데 그게 자기가 원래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아프지 않은 사람인데 일이 너무 많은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거는 일이 문제인 건데, 그거를 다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건강이라면 그거는 사실상 진짜 없는 거죠. 이걸 정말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그 최근 모 그 유력 대권 주자의 백이십 시간 발언 같은 게 일할 수 있는 몸에 대한 상상력 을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의도치 않게 폭로를 한 거죠. 그렇게 일할 수 있는 몸은 존재하지 않는다.
저는 하루에 네 시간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일하는 게 제 몸에 맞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여덟 시간, 실제로는 아홉 시간, 열 시간을 일하는 한국의 기업에서는 저는 완전히 뭐 입사 불가능한 몸이죠. <laughs> 하지만 스웨덴처럼 여섯 시간 노동을 하고 노동자의 자기 노동 통제력이 높아서 코로나 이전에도 필요에 따라서 노동자가 원하면 뭐 재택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상대적으로 좀 자율적인 문화가 있는 그런 사회라면 저는 거기서 직장 생활을 하기에 A급 몸은 아닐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직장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몸일 수 있죠. 그럼 거기서는 저는 약간 건강이 나쁜 사람일 거예요. 직장 생활을 하는데 약간의 무리가 있는.
이 노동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지금의 사회에서는 사회 활동, 사회 통합을 위한 가장 기본 조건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 우리가 노동권 이야기를 하지만 노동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는 노동권이 그냥 다 박탈이 되어버리잖아요. 노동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을 그렇게 여기는 기준이 애초에 그 사람들을 배제하고 만들어진 기준이기 때문에 전 이거는 뭐랄까요, 순환 논증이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일할 수 없어. 왜냐면 일할 수 없는 일이니까. 애초에 이 사람들을 배제하고 시작한 일이니까.
임금 노동을 해야 사회적으로 존중받고 관계를 형성하고 그 안에서 자신의 자아가 좀 더 확장되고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사실 임노동이죠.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한국 사회의 노동시장은 너무 높은 건강 기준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처럼 만성적으로 아픈 사람들은 노동시장 들어가기 되게 힘들고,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어, 임노동을 하지 못하니까 가난해지고, 가난하니까 자기 삶의 선택권이 적어지고, 자기 삶의 선택권이 적어지고 가난하니까 아플 때 적절하게 병원에 가지도 못할 뿐더러 자기 삶을 꾸려갈 수 없고, 이런 악순환에 놓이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일할지에 대해 선택지가 더 넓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떤 분은 아픈 몸을 가지고 굉장히 긴 시간 통근을 하면서 힘들게 일을 하던 분이셨는데 코로나가 되면서 재택근무로 바뀐 거예요. 이 재택근무로 바뀌니까 저는 이 출근길 이후 하루 종일 겪어야 하는 그 신체적 통증과 피로를 하나도 안 겪어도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일한 만큼만 힘들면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도 재택근무와 같은 어떤 아픈 사람들이 자신의 몸을 좀 더 돌보면서 혹은 자신의 몸이 좀 덜 침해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환경, 도구 같은 것들이 마련될 수 있는 조건도 함께 등장했다는 거를 저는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국 사회에서 만성적으로 아픈 사람들, 그러니까 투병을 하는 건 아니지만 완전히 건강하지도 않은 어떤 그 중간의 몸들이 노동시장에 많이 들어가야 한국 노동시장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저처럼 만성적으로 아픈 사람들이 노동시장에 들어갔을 때 상병수당이나 병가수당 제도가 좋아질 거고요. 노동자가 자신의 노동을 통제할 수 있는 사회가 좋은 사회란 말이에요. 내가 이 작업이 위험할 것 같아. 그러면 이 작업을 거부할 수 있어야 산재가 발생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한국 사회는 사실상 노동자들이 그 작업을 거부할 권한이 없죠. 위에서 하라고 하면 해야 돼. 아무리 위험해도. 자신의 노동에 대한 통제권이 높아진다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의 노동을 사용할 권리도 있는 거죠. 저는 좀 몸이 기복이 이렇게 있어요. 만성적으로 아픈 사람들은 많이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아, 오늘은 재택근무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노동자가 자신의 몸 혹은 조건에 맞게 노동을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확대할 수 있는 거죠. 건강권과 비슷하지만 약간 초점이 달라요. 질병권은 내가 몸이 아픈데 이 몸을 회복하든 회복하지 않든 아픈 상태로 잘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예요.
아픈 채로도 평등하게 살아갈 권리. 지금 우리가 질병을 갖고 있는데 벗어날 가능성이 희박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처지에 계속 처할 수 있거나 아니면 질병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사회 구조 안에서 우리가 살아나가고 있을 때 어떻게 질병을 부정하지 않을 것인가. 그것이 이미 우리의 삶의 조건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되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갑자기 질환이 찾아오기도 하고 서서히 찾아오기도 하잖아요.
의학으로 죽음을 삭제할 수 없듯이 의학이 아무리 발전한다 한들 질병을 백 퍼센트 삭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질병권이 건강한 사람들에게도 필요하고 좋은 이유는 지금만큼 애쓰며 살지 않아도 되는 사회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그냥 모두에게 약해질 권리를 주자는 것 아니냐. 약해질 권리가 필요하죠. 각자의 몸의 속도에 맞는, 각자의 삶의 속도에 맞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질병권이 필요하지 않나. 그랬을 때 존중되는 시간은 결코 아픈 사람들의 시간 혹은 느린 시간만이 아닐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누구나 언제든 쉴 수 있는 사회가 왜 건강한 비장애인들한테 나쁜 사회겠어요.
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삶이 좀 더 편리할 수 있지만 아파도 괜찮아. 아픈 대로 잘 살아갈 수 있어. 이런 자, 제도와 문화가 있는 사회, 이런 사회를 어, 만드는 게 꿈이고, 많은 분들과 이 사회를, <laughs> 이런 사회를 잘 아프고 잘 죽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면 좋겠어요.